네, 먼저 우투입니다. 우투의 경우는요, 가장 단단한 녀석인데요. 어, 이렇게 미리 회유를 할 경우에는요, 저렇게 기림이라는 녀석이 있어가지고요, 기림 가까이로 우투를 데려가면 우투의 방어막이 깨집니다. 하지만요, 오늘 여기서는 일단 제가 좀 쳐볼 텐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일, 이, 삼 같은 경우는 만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고요. 일반 글로리아 같은 경우에는 오천 정도밖에 들어가지, 오천칠백, 육천에 가까운 데미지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뭐 특별한 도핑은 하지, 특별히 다른 도핑 외에는 하지 않았지만요, 이렇게 아티팩트를 몇 개 스위칭 해보면은요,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데, 보면 몇 개를 아티팩트 스위칭해서 이제 사 아티팩트 스위칭에 괴햄까지 먹었을 때 비로소 이제 팔천대 중후반까지 나옵니다. 어, 찬솔렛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방어력이 마방이 칠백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튼튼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우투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S랭과 에스에스랭이 나뉘니깐요. 어, 나중에 여러분들 우투의 데미지 실험하러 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일단 팔천 미만이면은 잡으러 가는 소용이 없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려요, 우투가. 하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치다 보면은 이제 게이지가 차고 있죠. 게이지가 다 찼을 때 우투의 방어막이 벗겨지면서 우투가 죽게 됩니다. 네. 이렇게 우투 공략을 마치겠습니다.